오늘도 좋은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함께 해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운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주권과 특별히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운명과 다른 것은 운명은 바꿀 수 없는 부분이 대부분 주관하는 부분이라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속에서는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또 길을 축복해 주시는 그 부분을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했던 질문에 다시 좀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고 하셨는데 만약 가룟 유다가 배반을 안 했으면 다른 제자가 배반해야 합니까? 사람의 자유의지와 토기장이가 만든 토기와 어떤 관계입니까? 제가 지난주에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지나가면요. 가룟 유다에 관한 부분을 성경에서 이렇게 클리어하게 답을 했습니다. 가룟 유다에 관한 부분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속에서 성경은 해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가룟 유다에 대한 부분은 사도행전 1장 25절의 해석처럼 유다는 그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이걸 조금 더 솔직하게 진솔하게 우리가 풀어본다면 가룟 유다가 그리스도를 예수를 배반했던 부분을 그 자신이 선택을 해서 자기의 직무를 버리고 자기의 스스로 결정을 해서 자기가 제 곳으로 갔다고 하는 것이 지난주에 성경의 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인간의 자유의지를 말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왜냐하면 토기장이에 관한 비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여러 군데서 토기장이의 비유가 나오고 있고요. 특별히 그 부분을 인용하면서 로마서 9장 14절부터 21절에 이 부분에 하나님의 주권과 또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부분을 잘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9장 14절부터 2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느니라. 여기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나오고 있죠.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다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 이야기를 하면 바로 그 다음에 질문은 뭐냐면 That's no fair. 이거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이런 생각이 들죠. 그 질문을 실질적으로 로마서에서 그렇게 질문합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겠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여러분, 이 바울의 서신서에서도 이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부분들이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다 설명으로 안 되는 부분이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는 21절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하나님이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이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우리가 이 질문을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니까 마음대로 한다고 하는 부분에 이것을 나쁜 의미로 생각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적인 모습으로 본다면 우리를 진흙으로 보시는데 정말 진흙과 같은 우리가 진흙으로 비듬받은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여러분 이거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진흙인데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했다. 이거 신비입니다. 이거 이해할 수 없는 신비죠. 그렇잖아요. 오히려 이 진흙과 토기장이에 비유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인간의 나약함을 설명해 주는 부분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쭉 로마서 9장을 읽어보게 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부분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짧게 좀 하나님의 주권적인 것을 좀 어디에 근거하는지 바로 아는 것이 중요하니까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창조에 기초를 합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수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분이 만드신 의도대로 한다고 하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주권은 그의 섭리에 기초를 한다. 그의 섭리라고 하는 것은 그가 다스린다는 거죠. 하나님은 만드시고 너희들이 알아서 다 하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만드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신다고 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주권은 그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붙잡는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길을 가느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그를 믿고 그를 따르는 자에게 선을 이루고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했어요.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는 것이 자유의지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조금 다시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프리덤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내가 자유의지가 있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다 한다는 것인가? 자, 이 부분이요. 오히려 내 마음대로 다 한다는 것이 자유의지가 아니라 죄성에 얽매여서 있을 때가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성경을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인간의 자유의지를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타락 전의 모습으로 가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 그러면 범죄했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없어졌는가? 그전에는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는 자유가 있었는가? 이 부분인데요. 자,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었다고 하는 자유의지는 죄 짓기 전에도 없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죠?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죄 짓기 전에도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바운더리 안에 있는 자유의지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바운더리, 하나님의 테두리 안에 있는 자유의지라 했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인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으로 먹되. 17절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어떻게 들리시나요? 아담과 하와가 마음대로 하고 싶었나요? 할 수 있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죄를 짓기 전에도 자유의지는 하나님의 테두리 안에, 바운더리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바운더리를 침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단어 중에 나타나는 표현이 trespass죠. No trespassing. 하나님이 여기는 침범하지 말라.
여기는 하지 말려고 그랬는데 그 부분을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한 거죠. 들어오지 말려고 그랬는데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이 과일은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했는데 먹은 겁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는 대로 죽게 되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게 되었죠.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살 수 있는 길을 잃게 됩니다. 자, 범죄하기 전에의 자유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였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자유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럼 범죄하기 전에도 자유의지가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면, 자, 그럼 범죄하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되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난 이후에, 죄를 짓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타락한 인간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존엄성을 이야기할 때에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같이 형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형상이 다 망가졌어요. 다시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인간의 존엄성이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마음대로 우리를 끌고 가서 파괴하지 않아요. 그래서 도덕적으로 자신의 길을 선택하고 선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자유의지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타락하고 난 이후에 없어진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뭔지 아세요? 자유의지가 하나가 없어졌어요. 중요한 게 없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없어졌어요. 그럼 여러분 금방 이야기하고, 아, 내가 하나님 택한 것이 아닌가? 내가 하나님 믿겠다고 택한 것이 아닌가? 성경은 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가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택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렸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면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진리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눈을 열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에베소 2장은 중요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그렇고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을 수 없고 하나님을 앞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거룩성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죄 지은 인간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면 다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의 손에 피가 가득하다. 너와 나와 담이 있다. 그 담은 죄악의 담이다. 성경은 여러 군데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타락한 인간에게 자유의지는 어떤 것인가?
그럼 타락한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어떤 자유이든지 그것은 결과적으로 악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 산다고 하는 것은 악에 관한 부분이죠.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을 택할 수 있는 자유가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거듭남이죠. 새롭게 태어나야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자유의지라고 하는 부분과 하나님의 주권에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하나님 우리에게 빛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절대 우리를 코를 끼어서 끌고 가지 않습니다. 이 길이 분명히 살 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나를 믿으라, 따라오라고 이야기하시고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기다리세요. 그리고 우리가 동의하지 않는데도 오라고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천국을 보여주시고 설득하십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계시지만 그 주권을 가지고 마음대로 우리를 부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설득하시는 거죠. 우리를 설득하시고 주께로 나오도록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는데요. 자, 그러면 자유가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이 아니에요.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느냐 없느냐가 핵심이 아니고요. 누구 안에서 자유를 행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구 안에서 자유를 행사하는가? 죄 안에서 자유를 행사하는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싶다는 것을 자유라고 하면 그것은 죄 안에 있는 것이죠. 죄 안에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 안에 있는가, 하나님 안에 있는가, 아니면 죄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가가 중요한데요. 물고기의 자유는 물 안입니다. 물 밖으로 나가면 물고기는 죽습니다. 성도에게 진정한 자유는 그리스도 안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난 자유는 오히려 나를 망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죠? 그것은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에, 진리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진짜 하나님 앞에 자유는 그때 가서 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예수 안에 있습니다. 토기장의 비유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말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는 것이 자유의지입니다. 그리고 자유를 누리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마음대로 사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오늘도 여러분을 기다려주시고 맞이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코를 끼어서 끌고 가시는 무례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시지만 우리를 설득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망종으로 마음대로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누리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섬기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